진짜. 아, 입을 옷이 하나도 없어. 아, 나 친구 만나러 가야 되는데. 할머니, 나 노란색 원피스 할머니 빨았어?
아유, 저리 가 좀 가. 아이고, 먼지야 먼지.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유행이 다 지나가지고 옷이 입을 게 없네. 잠시만, 이거 택배 온다고 문자가 왔는데.
아, 왜 옷이 없냐?
아, 깜짝이야.
아유, 옷장에 그냥 옷이 잔뜩 있더구만.
자, 할머니. 그거 작년 거잖아. 유행 다 지났어. 입을 거 하나도 없어. 유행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수시로 옷을 사줘야 된다고. 지금 택배 올 시간인데 아저씨 문자 왔는데.
아이고, 못 살겠어. 뭐여 또.
택배 왔다. 가요! 사장님! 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가 잣대면 못 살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말로.
감사합니다. 오, 왔다 왔어. 택배 왔다.
뭐요?
어? 네, 이번에?
뭐요? 응, 뭐 샀어?
아우, 이거 아이, 무슨 이게 택배는 뜯는 맛이야.
내 보약이요?
참! 할머니, 짜잔.
예, 보약이 먼저라.
아니요, 요거 지금 세일 들어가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랑 티셔츠랑 두 벌을 구매를 했다는 거지. 할머니 디자인 어때? 짝이잖아. 딱이지?
엄마야, 엄마야, 얼랄랄라.
딱이지? 딱이다.
야야, 야, 이게 뭐요, 옷이?
어?
이 꼬라지가 뭐요, 옷꼬라지가.
옷꾸라지라니 할머니.
아이고, 야야, 이 옷 재질 좀 봐라. 아이고, 이거 한두 번 입으면 쭉 찢어지겠다, 야.
할머니, 할머니.
갖다.
아, 진짜. 할머니, 요즘은 이게 유행이 빠르게 돌기 때문에 이게 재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디자인이 중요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디자인이 어떤 디자인이냐, 그리고 가격이 싸면 좋다 이거지.
아이고, 뭔 소리라고 이겨, 지금. 어? 니같이 쉽게 사고 쉽게 버리는 사람을 뭐라고 하는 줄 아냐?
아, 왜 또 이렇게 신경질을 내지 우리 할머니 또. 아니 잠시만 있어봐.
아이,
그러면 잠시만. 할머니 뭐 쉽게 사고 쉽게 버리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 뭐라 불러? 뭐 불러? 그 사람이지 뭐.
패스트 뭐?
뭐래?
<laughs> 패스트 뭐?
뭐라고요? 패스트 뭐?
<laughs> 아이고, 야야. 패스트 패션이라고야. 패스트 패션.
패스트 패션?
그리여.
아니 패스트 푸드도 아니고 이렇게 쉽게 사고 쉽게 버리는 걸 패스트. 헉, 그런 말이 있어?
그려. 그려. 요즘 젊은 세대, MZ 세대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데 우리 의료 폐기물들이 얼마나 나오는 줄 아냐?
뭐 얼마나 나오겠어 우리 폐기물이.
아이고, 너 뉴스 좀 듣고 살아라, 야. 아이고, 참말로 환경부에서 말하는데 하루에 의료 폐기물들이 나오는 게 솔찬이야 하디야.
없어.
약 260톤이나 나온대잖아.
예! 260톤?
그래요?
아, 엄청 많이 나오네.
그래요. 야야, 그럼 너 260톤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지? 연간 따지면 약 7억 벌이요.
7억 벌!
그래요.
와, 장난 아니고 많이 버리네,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요. 이 수많은 옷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화학 제품이나 합성 섬유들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
그거 맞지? 많이 쓰지. 이런 거 만들려면.
야, 그리고 그냥 자원을 얼마나 많이 활용하는 줄 아냐?
얼마나 자원을 얼마나 쓰는데.
너 청바지 하나, 너 저그저께 그냥 청바지 하나 샀지, 그거.
그거 샀지.
그거 하나 만드는데 물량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너 생각이나 해보고 샀냐?
응. 아니, 이거 청바지 하나 사는데, 만드는데 무슨 물을 얼마나 든다고 또 그래.
7,000리터나 들어간대잖아. 7,000리터나.
7,000리터!
그래요.
7리터가 아니고?
그래요. 감이 안 오지. 아이고, 뭐 해봤어야지 알지. 4인 가족이 5일 동안 쓸 수 있는 물이라잖아.
5일 동안이나 쓰.
그래요.
아, 장난 아니네. 무슨 옷 하나 만드는데 물도 그만큼 쓰고.
세상에 생각을 하고 살아란 말이요. 청바지 한 벌을 만드는데 7,000리터나 들어가. 예. 수많은 옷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또 폐기하는데 또 버리는데 여기 환경을 오염을 시킨다는 거 생각을 해봤냐?
잠시만 할머니, 그러니까 옷을 만드는데도 환경이 오염되고, 옷을 폐기하는데도 환경이 오염된다.
그렇지.
폐기, 버리는데 왜 또?
그렇지. 의류를 만들 때 말이다. 독성의 화학물질과 또 우리 빨래를 하잖아. 아, 그때 미세 섬유가 나오잖아.
여기서
그려. 아이, 미세 섬유들이요. 이 물 정화를 하는데 그냥 빠져나간디야.
이게 그냥 미세
그게 먼지가 다 미세 섬유요.
그러면 우리 물고기들이 이걸 먹겠, 미세 플라스틱.
그래요. 잠깐만 기다려봐라야. 미세 섬유가 나오면 얘들은 생분해가 되지가 않는디야.
그렇지.
그럼 어디로 흘러가겠어요, 아들이?
바다로.
그렇죠. 강은 흘러가지고 바다로 가겠지. 바다로 가면은 거기 사는 애들, 바다 생물들, 걔네들을 위협하는 거 아니겠냐?
아, 진짜 이 옷 하나가 그렇게 환경을 파괴시키는 거야?
그렇지. 환경을 파괴시키는 이는 패스트 패션은 버리고 바로 슬로우 패션. 슬로우 패션.
슬로우 패션? 아, 이게 슬로우 패션?
그래요. 슬로우 패션 하란 말이여.
그러니까 옷을 적게 사고 오래 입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구나. 아, 잠시만, 전화 왔다, 전화 왔다. 할머니! 이모 할머니! 오래간만입니다. 아, 집 앞에? 저 있어요, 있어요.
어디고?
아, 조심히 오세요. 할머니, 이모 할머니 씨 전화 왔는데 집 앞이라는데?
아이고, 응. 아이고, 벌써? 아이고, 빨리 또 온다. 아이고, 우리야.
오,
잘 됐다, 잘 됐어. 이 참에 너 이모 할머니한테 슬로우 패션이 뭔지 제대로 배워라.
뭐가 잘 돼?
알겠냐?
아니, 우리 멋쟁이 이모가 뭐 요즘은 슬로우 패션을 해?
그래요. 슬로우 패션 한디야.
한번 배워봐야 되겠네?
예.
이모 문 열렸어! 들어와요!
어서 와. 어서 와. 에이고.
아유, 우리 멋쟁이 이모 스타일,
여전하네, 여전해야.
아이고야, 우주야.
어?
아이고야, 참말로 오랜만이다.
야, 스타일이 좋은데?
야야, 예뻐졌다니.
나?
<laughs> 그래.
번원 있어. 근데 이전하고 스타일이 좀 멋쟁이 우리 할머니가 조금 바뀐 것 같다.
아이고, 내가 좀 바뀌었지?
어.
그래, 그래. 너 잘 왔어, 잘 왔어.
아이고,
제대로 보고 있네.
왜?
오늘 우리 우주한테 슬로우 패션이 뭔지 제대로 좀 가르쳐줘라.
응. 응. 뭐 슬로우 패션.
예.
아이고, 사실은 우주야, 나도 옛날에는 옷을 억시로 많이 샀다, 이가.
응. 멋쟁이지.
그러지.
옷 많이 샀지.
아이고, 근데 내가 그 패스트 패션에 관련 그 영상을 딱 보는 순간 내 마음이 싹 바뀌었다.
싹 바뀌었다고?
응, 이제는 슬로우 패션을 내가 지금 실천하고 있다, 이가.
그래요?
아니, 근데 그 영상이 뭔데? 나도 영상 한번 보여줘봐.
그래, 그래. 한번 보여줘.
어?
아이고, 니 보면 깜짝 놀랐기도 한번 볼래?
보여줘.
자, 여기 있다, 이거.
뭔데, 뭔데, 뭔데? 이거?
봐라, 요거.
아프리카 가나의 수도 아크라. 이곳엔 전 세계 사람들이 버린 옷들이 모여 이루어진 쓰레기 강이 있습니다. 소들은 산더미 같은 옷 위에서 풀 대신 합성섬유를 뜯고 있습니다. 우리는 옷을 쓰레기로 잘 여기지 않습니다. 버릴 때 비용을 지불해 본 적도 없고요. 헌옷 수거함에 넣으면 필요한 누군가가 있겠지 뭐 막연하게 생각하고 쉽게 버리죠. 그런데 여기에 버린 옷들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이 옷들이 지구 어딘가에 쌓여 쓰레기로 된 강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헌옷 수거함을 통해 헌옷 수출업체의 선별장으로 모이는 옷들. 이 중 일부는 국내 빈티지샵 등으로 유통되지만 대부분은 해외로 수출되는데요. 포장되고 컨테이너에 실려 인도나 캄보디아, 아프리카 가나 같은 개발도상국으로 향합니다. 가나의 칸타만토 시장도 중고 의류가 거래되는 곳 중 하나인데요. 세계 5위의 헌옷 수출국인 우리나라 옷들도 이곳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장에 들어오는 옷은 매주 1,500만 개. 옷들이 넘쳐날 만큼 많은 까닭에 절반 가까이는 어느 누구에게도 팔리지 않고 그냥 쓰레기로 버려지는데요. 그런데 그 쓰레기의 양 역시 지역 폐기물 처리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라서 강에 버려지거나 불태워지거나 그냥 아무렇게나 폐기되고 있죠. 결국 시장 근처엔 헌옷으로 만들어진 쓰레기 강이 생겨버렸고 소들은 산더미 같은 옷 위에서 풀 대신 합성섬유를 뜯고 있습니다. 바다로 흘러들어간 양도 상당해서 파도가 칠 때마다 옷뭉치가 끊임없이 밀려오고 있죠.
이렇게 막대한 양의 옷이 버려지고 있지만 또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은 옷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70억이 사는 지구에서 1년에 1000억 개의 옷이 만들어집니다. 지금도 매시간 1000만 벌 넘는 새 옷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시간 동안 300만 벌 넘는 옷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1년이면 330억 개가 버려지는 거죠. 싼 값에 쉽게 사고 쉽게 버리지만 결코 쉽게 만들어지는 건 아닌데요. 옷에 색을 입히는 염색 과정에 드는 에너지의 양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이런 흰색 면 티셔츠는 커피 한 잔 값에 살 수 있지만 한 장을 만드는데 무려 2700리터의 물이 들어갑니다. 2700리터면 한 사람이 3년 동안 마실 수 있는 양인데요. 전체 산업용 폐수의 20%가 의류산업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옷들이 유행 때문에 금방 버려지고 팔리지 않은 재고품은 새거채로 소각되다 보니 의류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의 양은 전 세계 선박과 항공산업을 합친 것보다 많다고 해요. 미세 플라스틱 문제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폴리에스터나 아크릴 등 합성 섬유로 만들어진 옷들은 완전히 분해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요. 세탁을 하기만 해도 미세 플라스틱 조각들이 떨어져 나와서 한강 등 식수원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 들어서는 의류산업에서 다양한 친환경 시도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친환경적인 무언가를 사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건 지금 있는 걸 오래오래 잘 쓰는 게 아닐까요? 지난 20년 동안 옷을 입는 사람의 수는 2배도 늘지 않았지만 의류 생산량은 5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사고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할머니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또 받아 또 받아.
심각하다, 심각해.
그러니까 옷을 갖다가 생각 없이 막 사갖고 또 마음에 안 든다고 싹 버리고 그러면 안 돼.
안 돼.
환경을 생각해야 될 거 아이가.
맞아.
응.
진짜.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내처럼 오래 입을 옷을 딱 선택해가지고 요래 입고 요래 입고 요래 입고 막 레이어드해가 입으면 막 그게 바로 패션 리더 아이가.
응. 선택해서. 레어드.
응.
봐라 내 스타일 죽이지?
지기네, 레어드.
죽인다, 죽여,
그러니까.
할머니, 근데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전화.
죽여, 죽여.
아, 전화 왔네.
전화가 어디서 왔어?
아예 여보세요. 아, 네 당근.
응? 이 당근?
그래 그래. 그 티셔츠 3,000원. 아, 바지. 아이고 바지 서비스다.
그건 아니고.
응.
이거 아니야?
쿨거래. 좋아요. 그 대연동 사거리 4시.
어디야?
할머니 못 팔았어, 당근에. 와, 당근도 하네, 우리 할머니.
아이고 지난번에 입었던 옷이 안 맞아가지고 그만 그 당근했다 당근.
응. 당근?
응.
오, 우리 할머니.
그러니까 봐라 이처럼 옷을 갖다 자꾸 사가지고는 막 함부로 버리고 그러면 안 돼.
어.
아, 맞아, 맞아.
내처럼 있다 아이가 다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바로 의류 수거함 넣는 게 아니고
응.
아이고.
한 번 더 생각해갖고 입을 수 있는 것들은 아까 당근, 그리고 또 무료 서비스.
이? 이.
무료 나눔.
나는?
그래 그래. 이게 친환경 운동 아이가.
맞네.
멋쟁이. 우리 이모 멋쟁이.
맞어.
그렇지 그렇지. 바로 슬로우 패션의 리더다 아이가.
오. 슬로우 패션을 그렇게 실천하고
그렇지
그러지,
계시는구나.
그렇지.
그러지.
와.
그리고 네 MZ 세대들 잘 들어라. 누구는 우리 지구의 미래 환경을 책임질 세대 아이가. 맞지?
맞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마음에 드는 막 사가지고 막 버리고 그러지 말고 내처럼 오래 입는 옷을 사가지고.
맞아. 네. 응.
그지.
어허.
그래 입어야 되는 거라.
맞다, 맞다.
아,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아이고.
에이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아, 와, 진짜 대단하네, 우리 할머님들.
그리고 자!
아이고, 놀래라.
문제점을 알았다면 말이요. 실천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지요?
실천하는 방법?
이 친환경 운동이란 것은요.
친환경 운동?
자, 생산자는 말이죠.
응.
유행에 따르지 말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으로 디자인을 해서, 예.
디자인을 하고.
그리고 천연 재료라 우리가 재활용 소재를 이용해서 지속 가능한 친환경 소재로 물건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줘요. 응?
아, 꼭 기억할게요.
아, 그렇구나.
그러지요, 그러지요.
그렇다면 소비자는
소비자는?
유행, no, no, 유행보다는 자신의 개성, 취향을 생각하면 되는 거라.
그렇지.
그래갖고 좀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갖다 디자인 선택을 하면 되는 것이다.
아,
그러고 공정거래 이제 그거를 통해 갖고 만든 옷을 구매하면 되는 거야.
공정거래.
그게 바로 친환경 운동이다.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친환경 운동이네요.
그러지.
야, 진짜 대단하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슬로건을 내가 갖고 왔다.
네.
자, 봐라. 덜 사고 오래 입기.
이?
덜 사고
오래
오래 입기.
오래기.
입기.
알겠습니다, 할머니. 와, 오늘 진짜 많은 거 배웠어.
아이고, 그러네.
오, 진짜.
아이고, 그러지.
이게 친환경 운동인 것이다, 그자.
맞아, 맞아.
아이고, 야야!
어머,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지금 실컷 슬로우 패션 얘기하고 내기 할매 말 안 듣고 또 어떤 딴짓 하고 있노?
진짜 웃겼어.
아, 금방 배웠으면 점차 너도 실천을 할 줄 알아야지.
아, 진짜 할머니도 진짜 성격 급하시다.
못 살겠어. 아이고, 못 살겠어.
할머니, 내가 지금 이게 뭐 이렇게, 아우, 내가 지금 봐봐, 봐봐, 봐봐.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뭐요?
금방 산 거 이거 있잖아. 이거 택배. 옷 산 거.
뭐, 어쩐다고?
반품 신청하잖아. 반품 신청. 반품 신청해서 이 옷이 이렇게 환경을 더럽힌다니까.
진짜로 반품할게요?
이렇게 막 듣고 있으면 안 돼. 진짜 나도 실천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입을 옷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고민하고 옷을 구매해야 될 것 같아, 할머니.
그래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친환경 운동하고 덜
아, 진짜.
응.
사고 오래 입어야 되는 것이다.
아, 그나저나 나 진짜 지선이 만나러 가기로 했는데 옷이 입을 게 하나도 없어.
그래, 그래. 옷이 없어?
아.
옷이 없어?
아, 뭐 입고?
아이고, 야야, 이거 입어봐라. 이거 내가 언니한테 줬는데, 아이, 언니 입지 말고 이거 우주 입어라 해라.
응?
이?
이게 꽃가라가 유행이 없다.
어야, 어울린다.
응, 이거 얼마나, 아이고, 어울리다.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아이고,
아이, 좋네. 이렇게 칙칙한 거 벗고 이게,
저기요.
야, 이거 속바지는 요걸로 입어라.
꽃가라 입어봐. 꽃가라.
이?
아니야.
아야, 얼른 입어봐라.
아니, 요걸로 입어야 돼. 아이고, 너무 크긴 거 입으면 안 좋아.
아니요. 아니, 됐고. 할머니, 이 두 개는 할머니들 넣어 입으세요.
이. 아니,
나 그냥 요거 입고 친구 만날게. 간다.
아유, 참 뭔 소리냐.
참말로 이 꽃가라가 참말로 이쁜데 자는 와 그라노.
아니, 이거 얼마나 좋아, 그지? 헐렁헐렁하니, 요즘 젊은 애들 너무 꼭 낀 걸 입어.
그러게.